안녕하세요. Balloon Twisting 온라인 채널의 비팅입니다. 이번 시간엔 이백육십 풍선 두 개로 만들 수 있는 풍선꽃 작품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육십 풍선 두 개를 준비해 주시고요. 먼저 이백육십 풍선 한 개로 풍선 꽃잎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육십 풍선을 대략 칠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불어줍니다. 풍선을 보시는 것처럼 불어주신 후 공기를 조금 빼준 후 묶어줍니다. 자, 이렇게 풍선을 준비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불어준 풍선으로 풍선 꽃잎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형태의 풍선 꽃잎을 만들 텐데요. 기본적인 형태의 풍선 꽃잎은 고리고기 방울 여섯 개로 만들어 줍니다. 풍선을 접어주신 후 고리고기 방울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대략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고리고기 방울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고리고기 방울이 풀리지 않도록 주위 부분을 방울 안으로 통과시켜 줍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통과시켜 주게 되면 풀리지 않고 고정이 되겠죠. 같은 방법으로 고리고기 방울을 다섯 개 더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여섯 개의 고리고기 방울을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남은 풍선은 더 이상 필요가 없으니까 잘라내 주시면 됩니다. 공기를 빼주시고요. 매듭을 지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풍선 꽃잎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번엔 남은 풍선으로 풍선 꽃잎의 수술과 줄기 부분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백육십 풍선을 대략 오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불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불어주시고요. 공기를 조금 빼준 후 묶어줍니다. 자, 수술을 만들기 위해 튤립고기 방울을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주입구 부분과 검지손가락을 풍선 안으로 넣어줍니다. 그리고 주입구 부분을 잡아주신 후 자, 손가락을 빼주시고요. 방울을 꼬아주게 되면 튤립고기 방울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튤립고기 방울이 풀리지 않도록 튤립고기 방울과 나온 풍선을 밀착시켜 줍니다. 이런 식으로 최대한 밀착을 시켜주시고요. 그리고 이 튤립고기 방울을 꽃잎에 연결해 주셔야 되는데요. 튤립고기 방울을 보시는 것처럼 눌러줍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늘려주시고요. 꽃잎에 조심스럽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주의할 점은 이렇게 넣어줄 때 튤립고기 방울이 풀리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되고요. 이제 줄기 부분을 만들어 줄 텐데요. 긴 방울을 하나 꼬아 주시면 됩니다. 이어서 긴 고리고기 방울 두 개를 만들어 줍니다. 이렇게 풍선 꽃을 만들어 주면 되는데요. 조금 더 디테일하게 고리고기 방울을 살짝 휘어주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살짝 휘어주시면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풍선꽃 만드는 방법을 배워봤는데요. 궁금한 사항은 유튜브 채널이나 블로그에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